굿뜨래 출범 이십 주년 기념식이 화려하게 열렸습니다. 이천사 년 출범한 굿뜨래는 이천팔 년 매출 천삼십억 원을 기록한 뒤 지난해에는 세 배인 삼천구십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굿뜨래가 이십 년간 명성을 유지하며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철저한 품질관리 때문입니다. 부여 특산물 멜론이 굿뜨래 상표를 달기 위해서는 비파괴 검사를 통과한 최소 십삼 브릭스 이상의 당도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부여 농민에게는 굿뜨래 상표에 대한 자부심이 남다릅니다.
그 기준을 통과한 농가만 굿뜨래 브랜드로 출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농가 입장에서는 굿뜨래 브랜드를 달고 나간다는 것은 곧 좋은 농산물을 생산했다는 자부심이, 자부심이 생긴다는 거죠.
멜론과 수박, 방울토마토 등 굿뜨래 브랜드를 사용하는 품목은 예순세 개. 상표를 달기 위해서는 담당 공무원의 일 차 심사와 전문기관의 이 차 심사, 마지막으로 상표심사위원회의 삼 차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런 노력 끝에 십삼 년 연속 국가브랜드 대상에 선정되며 이십 년 이상 살아남은 거의 유일한 자치단체 프리미엄 브랜드가 됐습니다.
십삼 년 연속 대상이라는 평가를 받기까지는 농가의 노력, 행정기관의 지원, 농협의 판매 등 각자의 자리에서 각각의 역할을 충실히 해왔으며.
부여군은 지난 이십 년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브랜드 가치 사천억 원에 달하는 굿뜨래를 글로벌 브랜드로 키우기 위해 국내 자치단체 최초로 몽골 현지에 굿뜨래 판매점을 여는 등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혜평입니다.